어? 이쪽에 있으면 다른 쪽 발전기 또 우리 팀이 돌릴 텐데. 어? 어? 해? 예? 해? 예? 예? 어? 뭐 할 거야? 어? 어? 이게 뭐 하는 거지? 어? 절대 요새! 철통방어! 극한의 무적! 뭐 눈에 뭐만 보인다더니. 뭐야, 고페야? 와우! 엄청 빨리 누웠네? 저는 그냥 저 친구 은신했고 하니까 대개발하겠습니다. 돌려 그냥! 하지 말걸! 하지 말걸! 왜 내가 하필이면 칼찌 딱, 왜 내가 하필이면 발전기 딱 붙잡는 순간 이쪽으로 오는 거야? 왜 하필이면 딱 칼찌 사라지는 지금 오는 거야? 붙잡지 말걸! 아니 고페 이거 알고 보니 일 티어? 엥! 저기 있다. 와, 이걸 못 봐? 역시 성급하게 뛰지 않는 것이 중요해. 근데 원래 이론상 이 맵에서 고페가 완전 농락당해야 정상 아니야? 깜짝이야, 고페인 줄 알았잖아. 저 있다. 스프만 빼고 간다고? 다시 만져야지. 어? 이쪽에 있으면 다른 쪽 발전기 또 우리 팀이 돌릴 텐데. 어? 어? 해? 예? 해? 예? 해? 어? 뭐 할 거야? 어? 어? 이게 뭐 하는 거지? 어? 어? 어떻게 하려고? 어? 얘들아, 다른 거 돌리면 안 될까? 내가 어떻게든 어그로 끌어볼게. 아, 이 녀석! 또 나지롱? 아, 이 녀석 자꾸 이거 자꾸 이렇게 놀려고. 호호!
자, 이거 돌리자 그냥. 저 발전기 계속 미련 가지고 갔거든? 얘 이거 돌려. 계속 저 발전기에 미련 가지느라. 야, 그럼 저거 깎이고 있으니까 한 번만 만지고. 아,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거를 지금. 응, 이쪽 발전기 뭉치려고 하는 거구나? 그러면은 절대 나도 이 근처에 있는 거 다 돌려야지. 이 아래쪽은 좀 번거롭겠지, 내려오는 거. 나 스프린트 또 온다. <laughs> 스프린트 또 온다. 돌아가는데, 이거 돌아가는데, 발전기 돌아가는데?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아, 백민이 한 방 됐다. 백민아 도망쳐! 띵! 오케이, 여기 열었고. 야, 이거 돌리자. 저 녀석이 병적으로 집착하는 거. 이거 오히려 고페가 좀 욕심부려서 따로 붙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오래 버텼다. 그러니까 킬러 갑자기 파일럿이 바뀐 것 같아. 되게 플레이 이상하게. 어, 한 방 아니다. 한 방 없다. 아, 근데 저쪽이 출구 아니야? 오케이, 나 한 방 됐고. 이제 모두가 한 방 상태. 야, 이걸 살아나간다고? <laughs> 야, 이걸 킬러가, 이걸 킬러가 이상한 기적의 운영으로? 우리 팀이 좀 잘해줬어요. 나머지 세 명이 진짜 잘해줬어. 나를 포함해서 세 명. 야, 나도 한 방이야. 나도 한 방이야. 지금 도망가! 나도 한 방이라고, 나도 한 방이라고. 나 아직 한 방 안 풀렸다고. <laughs> 한 방이라고. 너랑 다를 바 없는, 없는 휴먼이야, 휴먼. 나도. 케이티야, 열었지? 케이티야, 너가 걔 커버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이쪽 문 열게. 내가 여기 이거 열게. 내, 내 말, 말 들리지? 내 말 들리지? 우리 영혼의 텔레파시 하고 있다고 느껴, 난 지금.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백민아! 백민아 잘했다! 하이파이브! 턱! 아이고, 우리 백민이 아주 장해. 와, 드디어! 드디어 일쾌 성공! 아. 자, 드디어 깼고, 이제 낸시로 갈고리에 걸린 생존자 구출하기. 세 번이나. 아, 세 번이나 구출해야 돼? 낸시 밥 좀 줄까? 아, 근데 낸시 따위에게 밥 주는 거 너무 그런데. 다신 하지 않을 캐릭인데, 이거.
아니, 이 소리는? 갈고리 구출 일 회당 삼천 원! 자, 이번 판 시계 어디서 시계? 내가 전담 마크 한다. 갈고리 전담반. 어? 시참권이요? 아니 근데 이거 미션 걸렸는데 다인큐 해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자, 아시죠 다들? 자, 이번 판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죠? 이번 판 무조건 갈고리 제 겁니다. 당신들은 그냥 발전기만 돌리시면 돼요. 발전기 돌리고 어그로 끄는 게 오직 당신들의 할 일. <laughs> 내가, 내가 구출은 모두 다 도맡아서 하겠습니다. 갈고리 근처에 얼씬도 금지. 본인은 적당히 어그로 끌다 갈고리 걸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내가 알아서 구해줄 테니. 오케이? 자, 배우분들 아셨죠? 대본대로 하시면 됩니다. 대본대로. 구조도 인정이라고요? 자, 여러분 저조차도 구하러 오지 마세요. 잠깐만. 아, 잠깐만. 낸시가 구조가 없잖아. 야, 빨리 구조 찾아. 구조 찾아. 구조라는 좋은 퍽을 아직도 안 찍었다고? 아, 근데 낸시 따위에게 밥 주는 거 너무 그런데. 다신 하지 않을 캐릭인데 이거. 구조 뜰 때까지 기다려. 헉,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구조, 구조! 구조 껴! 빨리 껴! 겨우 겨우 찾았다. 와, 이게, 이게 그 많은 폭 중에, 와, 이걸 찾아냈다고? 와, 알록달록. 알록달록 무지개. 빨간색까지 끼면은, 야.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저희 방송은 teabagging 하시면, teabagging 절대 금지입니다. 킬러한테. 알고 계시죠? 저 분명 말을 했습니다. 킬러한테 온갖 종류의 인성질 모두 금지예요, 저희 방에선. 루인 있다. 십구. 좋아, 일단 첫어그로는 난 아닌 듯? 내가 첫어그로다? 나 모든 판자 다 빼, 그냥. 이게 어디가, 어, 어디야? 저 있다! 젠장 나야? 아, 안 돼. 첫어그로 원치 않아. 첫어그로는 내가 바라는 게 아니야. 뭐야, 땜장인가? 한방. 루블인 것 같죠? 설마 무삼은 아니겠죠? 일단 저쪽. 자, 여러분 절대 갈고리 근처 오지 마세요. 아시죠? 갈고리 근처 오지 마세요. 오직 제 겁니다.
됐어! 나 시계야! 됐어, 됐어! 나 구조야! 시계다가 구조야! 상관없어! 됐어, 됐어! 됐어! 나 구조 왔어! 구조 왔어, 구조 왔어. 자, 알죠, 알죠? 자, 일단 삼천 원 획득. 발전기 돌리세요, 발전기 돌리세요. 발전기 돌리세요, 여러분 발전기 돌리세요. 끝까지, 끝까지. 나 잠시까지 시간 번다. 나 잠시까지 시간 벌 거야. 그렇죠? 발전기 돌려, 발전기, 발전기. 절대 내 근처 오지 마, 절대. 그렇죠. 계속 돌리세요, 발전기 계속 돌리세요. 지금이다! 구조지롱, 이 녀석아. 구조라고. 띵띵띵띵띵띵띵띵. 오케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안돼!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이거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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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아주 많이 위험해, 아주 많이 위험해, 아주 많이 위험해, 정말 많이 위험해. 정말 정말 너무 위험해, 지금. 굉장히 많이 위험해. 나 죽기 직전이야, 지금. 어허, 이거 위험해, 아주 위험해. 사람 살려야 돼, 이거. 바로 내려, 그냥. 판자 다 내려. 다 그냥 다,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내가 살아야 구출도 한다. 내가 살아야 돈도 벌어, 이거. 절대 끝까지 그냥 모든 판자 다 써버려. 그냥 맵에 있는 판자 다. 맵에 있는 판자 다 써버려. 도망쳐! 다 써, 다 써, 다 써. 안 돼! 실수했어! 하! 안 돼! 이러면. 아! 아, 왜 하필 나만 이렇게 집요하게 쫓아오는 거야, 이 녀석은!
자, 여러분, plan B. 일단 저를 구해줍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저를 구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좋아. 이거 무삼 아니거든요? 무삼은 아니기 때문에 저거 풀릴 때 한 번 더 구할 수 있을 거야. 이건 여러 명이 와, 와선 안 됩니다. 여러 명이 오면은 삼 단계가 또 빨리 차니까. 이쪽 문이 열렸군요. 아, 이거 삼 단계 언제 끝나냐? 삼천 원 하나만 더 벌고 가고 싶은데. 삼천 원 한 번만 더 벌고 가고 싶은데, 이거. 그럼 나 구조 한 번. 또 한 번. 이거 두 번밖에 못했어. 너무 적어. 안 돼. 아니, 이거. 그렇지! 지금이야! 이 비켜, 이 녀석! 이러면 삼 단계 돼요, 선생님! 됐어! 나 후레쉬 내구도 다 써가지고, 이거. 야, 야, 방고, 방고! 절대, 절대 결계. 절대 요새. 자, 후레쉬 살릴 생각 애초에 없었습니다. 왜냐? 내가 갈고리를 구해내기 때문이지. 절대 요새. 철통방어. 극한의 무적. 자, 삼 단계가 끝나는 순간 바로 또 달려갑니다. 삼 단계 끝나면 나 바로 가요. 어허! 삼 단계 곧 끝인 걸 알고 있는데요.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이제는 삼 단계는 안 될 것 같은데, 이제는? 이걸 미친 돈미세를 한다? 아, 이걸 한 번 더 하려고. 이걸 한 번 더 하려고 욕심내다가, 아. 돈미세의 최후. 아, 그냥 빨리 갈고리에 걸지. 아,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아니, 왜 내쫓아? 그렇게 선수교대 계속 하면 되지. 그럼 점수 좀 걸고 좋은데. 아, 이 친구 욕심이 너무 없네. 아니, 갈고리에 걸고 다른 애들을 어, 어떻게 또 눕히고 이럴 생각을 해야지, 이거. 어, 나 구조 썼고. 세 번인가 구했죠, 세 번인가. 그럼 총 네 번이지. 그럼 됐어. 그거면 만족이야. 아이고, 아. 내가 구출된 위치도 좀 중요한데, 아, 누워버렸네요. 오! 이걸 사 퍼센트의 기적이? 되나요, 이거? 왜 나한테 와가지고 날 구출해주는 거 과연 의미가 있을란가 모르겠어, 이거는. 이제 홀 지나서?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와, 이게 돼요? 와, 니아칼스네, 이거 사 퍼센트의 기적으로? 나 찾으러 올 거거든? 피자국 팠니? 나 아이언일이거든요? 무서워. 너무 무서워. 들었다. 아, 밭을 보였나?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사십 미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이 층인데? 우와! 짜릿해! 오, 오, 이게 클로뎃이지? 이게 클로뎃이지? 어, 어, 짜릿해. 어, 이 우왕 소리가 들릴 때 이 짜릿함! 개구를 향해 달렸다. 클로뎃도.